어릴 때 아버지한테 막 무등 타고 업히고 아버지한테 까불고 이랬어도 되는 거였는데 어쩌면 우리 아버지도 그런 걸 바랐을지도 모르는데 우린 그냥 무서워서 맨날 떨다 말았어요. 엄마 아버지 돌아가신 다음에 후회하기 전에 내가 어릴 때 못 부린 재롱이나 응석 지금 실컷 부려놓겠다. 일부러 엄마, 아빠 막 이렇게 애처럼 부르고 <laughs> 나도 이제 애가 있는데 까불고 장난치고. 저는 오백 원짜리 동전을 보면 아버지 <laughs> 생각이 나는데 애한테 용돈을 주고 싶은데 여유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약국에서 손님들이 우연찮게 오백 원짜리를 낼 때마다 요거는 해철이 거 그래가지고 빼놓아가지고 그걸 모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집에 갈 때 보면은 잠깐 기다려 그런 다음에 손에다가 그 오백 원짜리 동전 뭉치를 이렇게 쥐어주던 생각이 나는데 그 동전의 묵직한 무게만큼 우리 아버지가 약국에서 깝깝하게 그 싫어하는 일을 하고 앉아서 계속 내 생각을 하고 앉았구나라는 생각에 그때가 아마 평생 처음 아버지 정 같은 거를 느끼던 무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지금 나요. 아빠. 어, 너무 다정해. <laughs> 나는 그 고모 삼촌들하고 같이 살았어요, 누나하고. 그러니까 집안에 도대체 식구가 몇 명이었겠어요. 그러니까 우리 집은 아버지가 집에 들어오시면서 아이스크림을 사오려면 투게더밖에 없어, 선택이. 그러니까 거기다 머리를 디미면서 <laughs> 투게더 강제로 뺏어 먹던 생각이 나는 거예요.
아빠도 함께 투게더 투게더 온 가족이 함께 투게더 사랑이 가득한 아이스크림 투게더 아빠 아빠 투게더 사주세요.
투게더는 아빠입니다.